안녕하세요, Para.K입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은 이륙 전 하네스 안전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이륙 전 하네스 안전체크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혹시 습관처럼 착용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사람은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종종 놓치고 실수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하지만 비행 전에 실수가 용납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리끈! 저도 처음에 비행을 배울 때 한 가지만 꼭 기억하라고 신신당부를 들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다리끈이었습니다. 다리끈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하네스를 착용해 보신 분이라면 잘 아실 텐데요. 그렇습니다. 바로 하중이 아래로 쏟아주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그럼 패러글라이딩 이륙 시 다리끈을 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공유가 가능한 영상을 찾았는데요. 그럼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다리끈을 매지 않은 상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륙 후 반사적으로 팔이 끼게 되지요. 이분은 끝까지 팔을 낀 상태로 버티셨고 다행히 땅까지 도착하였습니다. 잘 보셨나요? 다리끈 착용의 중요성이 확 와닿으실 것입니다. 그럼 저는 이륙 전에 다리끈을 어떻게 확인하는지, 그리고 체험비행 파일럿이며 부산 패러글라이딩 협회장이신 최경석 팀장님께서 제공해주신 풀이를 활용하여 까먹지 않는 방법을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저는 하네스가 엑소시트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착용하는 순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깨끈을 먼저 매게 됩니다. 어깨끈을 매고 난 다음에 여기서 보통 다리끈을 착용하시는 게 순서인데요. 까먹고 착용을 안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순서를 세면서 착용을 합니다. 저는 0번부터 7번까지 세고 있는데 그 숫자가 하나라도 빠지게 되면 제가 이륙할 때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제가 인지를 하고 다시 순서를 세는 것이죠. 그럼 함께 한번 해보실까요? 자, 제 생각을 말로 표현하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0번 보조산끈입니다. 보조산끈이 풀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끈이 제대로 결합되는지 보조선 좀 변경 두 개가 달려있습니다.
끈이 이상 없이 달려 있는지 확인을 하고요. 1번, 제일 중요한 1번 다리끈 하나, 둘, 둘 착용하신 다음에는 이거를 당겨서 확인을 하시는 거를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셋, 자크.
셋. 엑소시트 같은 경우는 다리끈이 풀렸을 때 중간에서 한 번 더 잡아줄 수 있는 보조끈이 있습니다. 셋. 이게 이번에 넷. 그리고 다섯. 이것도 물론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안에 코쿤용 넣는 저는 이런 끈이 있습니다. 이게 여섯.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일곱을 하고 난 다음에 저는 플러스 알파라는데요. 여기 밑에 있는 악셀레이터입니다. 이것도 마지막으로 밑으로 잘 내려와 있는지, 뒤로 넘어가 있으면 걸리겠죠? 저도 그런 경험이 한 두세 번 있어서 이거를 꼭 확인을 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저도 처음에 숫자를 세지 않고 습관적으로 메고 있었는데, 단양에 가서 형님들한테 제가 비행을 배울 때나 청도에서 또 제가 또 좋아하시는 형님한테 그런 노하우를 듣고 난 뒤부터는 저는 이런 습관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네스를 매실 때 숫자를 세보시는 건 어떨까요? 잘 보셨나요? 이륙 전 뭔가 깜빡하고 이륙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폰을 두고 이륙할 때도 있었는데요. 네, top landing에서 다시 찾고 떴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 혹은 자신만의 방법을 고안하시어 다리끈 착용 꼭 잊지 마세요. 안전하게 그리고 함께 즐겁게 오래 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